이번 주제는 한국 작가 아는 사람 있어? 입니다. 어디서 한 번쯤 들어본 것 같은데? 어디서 한 번쯤 본 것 같은데 하는 작가들을 몰아서 잘 모르겠다, 헷갈리다 하는 작가들로 빠르게 족집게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유명한 작가 이야기를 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름 중 하나는 서도호입니다. 그는 집이라는 물리적 공간을 천이나 철사로 옮겨놓으며 개인의 기억과 정체성을 건축 설치로 펼쳐냅니다. 대표작 홈인홈 시리즈는 반투명한 천으로 재현된 집들이 중첩되어 있으며 이동과 이주의 경험을 시각화한 것이 특징이죠. 아는 척하기 좋은 포인트는 그 작품을 기억의 건축이라고 부른다는 점입니다. 노마디즘이랑 비슷한 주제로 김수자 작가가 있습니다. 김수자는 한국 현대미술에서 설치와 영상, 퍼포먼스를 결합해 일상과 사회적 문제를 예술적으로 풀어낸 작가입니다. 인도에서 작업하던 작가는 수자가 인도어로 바늘을 뜻한다는 것을 알게 되고 자신과 바늘의 운명이 엮여 있음을 알게 됩니다. 작가의 대표작인 바늘여인은 뉴욕, 도쿄, 상하이 등 8개 도시에서 작가 자신의 뒷모습을 담은 퍼포먼스를 보여주는데요. 제 몸을 바늘 삼아 세계와 사람, 삶의 궤적과 문화를 바느질합니다. 옥션에서 여전히 핫한 이배 작가도 빼놓을 수 없겠죠? 숯이라는 단일 재료로 거대한 캔버스를 채우며 자연과 시간, 재생을 사유하게 만듭니다. 숯을 태운 흔적과 질감을 그대로 살린 불로부터 시리즈는 불을 태워 만든 숯을 다시 생명력의 상징으로 전환시킨 것이죠. 여기서 숯을 죽음 이후의 재생으로 읽어내면 한층 깊은 해석이 됩니다. 이어서 김창열은 무슈구드, 물방울 화가로 불리며 화면 위에 극도로 사실적인 물방울을 그려내는 작업으로 유명합니다. 대표작 물방울 시리즈는 캔버스 위에 맺힌 물방울의 형태를 통해 존재와 허무, 정화를 상징하죠. 작품을 볼 때 동양적 사유를 서양의 기법으로 구현했다 말하면 멋진 포인트가 되겠죠? 박서보도 많이 들어보셨죠? 한국 단색화의 대표 주자이자 반복적인 선긋기 행위를 통해 화면을 수행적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 대표작 묘법 시리즈는 한지 위에 물감을 칠하고 긁어내는 과정을 무한히 반복해 수행의 시간을 축적한 작업이죠. 수행성과 반복이 그 키워드입니다. 이우환도 함께 보실까요? 그는 물질과 세계의 관계를 탐구하는 모노화 운동을 이끈 주역으로 돌과 철판, 캔버스 같은 최소한의 재료를 배치하여 사물과 공간의 관계를 탐구하였습니다. 대표작 점으로부터 시리즈는 화면 위의 점을 반복적으로 찍어가며 존재의 흔적과 시간을 드러냅니다. 관계성과 긴장감의 미학이란 말을 쓰면 아는 척하기 제격이겠죠? 하종현은 캔버스 뒤에서 물감을 밀어내는 배압법의 창시자로 독창적인 물성 실험을 보여줍니다. 세계적으로 명성을 얻은 대표작 접합 시리즈는 화면을 앞뒤로 교차해 다루며 물질과 화면의 관계성을 새롭게 제시합니다. 나는 화면을 그리지 않는다, 밀어낸다는 작가의 말을 인용하면 좋겠죠? 정상화는 캔버스를 균일하게 갈아내며 투명성을 극대화한 단색 화면을 보여줍니다. 그의 화면은 거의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는 집요한 무질성과 시간의 흔적이 숨어 있어요. 서구의 추상을 해체하고 동양적 사유와 비움의 미학을 재구성한 작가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워낸 회화라고 그의 설명을 설명할 수도 있겠습니다. 강렬한 퍼포먼스와 모순이라는 키워드로 유명한 이불 작가도 있습니다. 초창기엔 가벼운 재료와 소프트 조각에 자신의 신체를 활용한 강렬한 퍼포먼스를, 90년대 후반엔 테크놀로지와 유토피아, 디스토피아 등의 테마로 다양한 매체를 통해 작업을 확장해왔습니다. 사이보그 시리즈는 정체성과 경계를 모호하게 하며 자연과 문화, 그리고 기술 간의 상호관계성을 심도 있게 다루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모두 알고 있겠지만 백남준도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백남준은 한국과 세계를 잇는 문화기획자이자 문화번역가로서 전략적인 행보를 펼친 작가죠. 63년도 음악전람회 전자TV전을 기억해두면 좋은데요. 독일 부퍼탈에서 개최한 비디오를 예술의 영역으로 끌어올린 세계 최초의 비디오 작가로서 인정받은 유의미한 시작점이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작품을 고급 예술과 대중예술이 함께하는 최초라고 말한 백남준의 말을 또 메모해두면 좋을 것 같죠? 마지막으로 작가 작품 키워드를 반복해보겠습니다. 이제 한국 현대미술 작가들 조금은 이해하셨나요? 오늘 배운 내용들로 미술 아는 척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더 흥미로운 작가들과 작품을 찾아올 테니까 놓치지 말고 함께 예습하고 즐기면서 미술관 데이트 즐기세요.